산림청은 최근 가뭄특보가 이어지고 산불이 잇따르면서 산불 예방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나가기로 했습니다.
지난 오 년 동안 형사처벌을 받은 산불 가해자만 칠백구십여 명에 이릅니다. 이정우 기자입니다.
산불 기세가 무섭습니다. 올해 들어 백이십팔 건의 산불이 발생해 모두 이백십일 헥타르의 임야를 태웠습니다. 이는 작년 같은 기간 육십오 건의 팔 점 이칠 헥타르, 예년 평균 오십삼 건의 삼십칠 점 삼사 헥타르와 비교하면 건수로는 일 점 사 배, 면적으로는 사 점 칠 배가 많습니다. 지난 이십 일 발생한 다섯 건의 산불 가운데 전남 담양과 충북 충주, 경남 고성에서 발생한 세 건의 산불 가해자는 현장에서 즉시 검거됐습니다. 가해자는 모두 육십, 칠십 대로 논밭두렁과 쓰레기를 태우다 산불로 번졌습니다.
네, 겨울철 가뭄이 지속되면서 산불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실화자의 경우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.
산불 가해자들은 산림보호법 제오십삼 조 제사 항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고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따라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합니다. 최근 오 년간 산불 가해자의 평균 검거율은 사십삼 퍼센트로 형사처벌을 받은 사람만 칠백구십여 명에 이릅니다. 이들에게 부과된 벌금은 일 인당 평균 백팔십만 원이며 최고 징역 육 년형을 선고받은 사례도 있습니다. 과실로 인한 산불이라도 가해자에게 형사처벌과 함께 민사상 배상 책임을 묻기도 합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 쓰레기 소각으로 발생한 충북 충주시 수안보면 고운리 임야 오십삼 점 팔 헥타르를 태운 산불의 경우 가해자 예순여덟 살 박모 씨가 징역 십 개월과 팔천만 원의 배상금을 물었습니다.
네, 산불이 이제 주로 사람에 의한 실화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데요. 그 생활 쓰레기를 태우거나 논 밭두렁을 태우는 행위를 자제해 주시고요. 산행 시 화기물 소지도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산림청은 산불 가해자 검거율을 높이기 위해 산 주변에서 불을 피우는 행위에 대한 신고 포상금제를 시행하고 있고 최고 삼백만 원까지 포상금을 지급합니다. 와이티엔 이정호입니다.